吃货天堂，
美食延边，美丽中国先到
美丽中国，先到延边。
美丽中国先到延边。
소비는 경제 장성과 경제 발전을 추동하는 기초성 역량입니다. 습근평 총서기는 소비 능력을 증강시키고 소비 조건을 개선하며 소비 정경을 혁신해 소비 잠재력을 충분히 방출시켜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상업, 관광, 문화, 체육 융합 발전을 잘 추진하고 경기 흐름량을 소비 증가량으로 전환시키고자 우리 주에서는 구월부터 시월까지 이천이십오 길림은행 연변주 현시 축구연맹전을 성공적으로 개최했습니다. 한 달 반가량 이어진 축구 성회는 연변의 깊은 축구 문화와 투지를 보여줬을 뿐만 아니라 상업, 관광, 문화, 체육 심층 융합을 힘껏 추동해 지방 특색을 보여주고 문화 관광 소비를 견인하며 경제 발전에 조력하는 빛나는 명함으로 됐습니다. 시월 십구일 이천이십오 길림은행 연변주 현시 축구연맹전 제칠 라운드 경기에서 연길 동부범팀이 활용 등비팀을 이 대 영으로 꺾고 이번 대회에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嗯，我觉得今天球赛就踢得特别精彩，然后各自球员都发挥了他们自己应有的实力，然后看得非常过瘾。
我也想踢延操，我会好好训练。延操加油！
延边的话，肯定是一个足球之乡嘛。然后这两年足球发展也越来越好。现在整了这种延超比赛，我们觉得对球迷来说是一个好事儿吧。
구월 오일 이천이십오 길림은행 연변주 현시 축구연맹전이 개막한 이래 각 현시 축구팀은 경기에서 뛰어난 경기력과 팀 협력을 보여줬습니다. 이번 축구연맹전은 주체육국과 각 현시 정부에서 공동 주최했으며 주내 여덟 개 현시에서 각각 한 개의 대표팀을 구성해 경기에 참가했습니다.
要一直那个一直举办下去，明年、后年、大后年我都会参加参加的。
能带动很大一部分的运动员，呃，这样的话也能把一些球迷也能带起来，我觉得对地方经济可能也有点有，肯定有有帮助的。
这个赛事的话，现在是年龄段是十五到二十五周岁的这个年龄段嘛，特别是初三的这个学生和高中的这个年龄段的，我们今年设置的是每场比赛必须是五名队员一直在场上，这个是可能是我们这个延边，呃，州县市联赛这个特点吧，应该是为了发掘这个青少年，呃嗯后期的走运动员职业生涯也好，然后培养他们的那个，嗯、呃，技战术水平。
젊은 대원은 연변 축구 운동의 왕성한 활력을 보여주며 연변 운동 선수들의 패기와 활력 그리고 름름한 청춘의 기개를 드러냈습니다. 축구는 경기장의 열기뿐만 아니라 상업, 관광, 문화, 체육의 융합 발전을 활성화시켰습니다. 기자가 일전 이천이십오 길림은행 연변주 현시 축구연맹전 화룡 홈경기 현장을 방문했는데 경기장 안팎의 짙은 상업적 분위기와 체육 열정이 넘쳐흘렀습니다. 화룡시에서는 이번 경기를 위해 일련의 상업무역 활동을 세심하게 준비해 소비 새 정경을 만들기 위해 전력을 다했습니다. 화룡시 경기장 주요 통로 양쪽에는 현지 조선족 특색 식품, 민속 제품, 관광 기념품, 농특산물을 전시 판매하는 부스가 가득 들어서 많은 축구팬과 관광객을 끌었습니다.
我们非常高兴可以通过延边足球联赛这个平台，能宣传我们乡村的辣椒面，并且可以给村集体产业出点力。希望延超越办越好，像现在一样把体育、文化和特产串起来，让更多人感受我们延边的热情。
我们企业通过这次足球联赛，呃，完了商务局的介绍，完了搭建这么一个平台，能更更好的跟这个各个县市的那个企业，完了达成一个建联，完了那个能以后业务上促进销量。非常感谢这场足球联赛。
경기 중간 휴식 시간에 경기 관람 플러스 민속 공연 플러스 행운 추첨 소통 활동이 경기장 분위기를 끌어올렸습니다. 당첨된 행운 관객은 현지 특산품, 관광지 입장권, 오락 종목 체험권, 참가업체 판매 촉진 할인권 등이 포함된 활용 선물 꾸레미를 받았습니다.
이천이십오 길림은행 연변주 현시 축구연맹전 제칠 라운드 경기 연길 홈경기장 밖에는 다양한 제품 전시대가 설치됐고 현장 추첨 등 방식을 통해 경기에 재미를 더했습니다.
本次延边州县市足球联赛冠军赛的抽奖活动由延吉市商务局主导，采用便捷的延吉行小程序进行，设置抽奖环节，旨在通过互动性与惊喜感，使商务推广与球迷娱乐完美融合。
연길 활용의 이러한 조치는 우리 주에서 축구연맹전을 통해 경기 플러스 상업무역 플러스 문화관광 융합 발전을 추진하는 단면을 보여줍니다.
呃，延超期间，全州商务系统坚持州县协同、政企联动，运用赛前、赛中、赛后三个阶段，通过体育搭台、消费唱戏，再以消费券、票根联动、市级展会、趣味抽奖为为主的消费组合拳，充分释放体育客流消费潜力。
연맹전 기간 전주적으로 오백사십삼만 원의 관련 소비권이 발급돼 소비 이천팔백오십만여 원을 이끌었습니다. 주 상무국에서는 중국 을련과 함께 초점 활동을 내놓아 경기장 관객이 유니온페이 앱에서 큐알코드를 스캔하면 팔 원 팔십 전에서 팔십팔 원 사이 임의 금액의 금일봉을 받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각 현시에서도 자체 지역 특성과 결부해 상가 홍보를 경기 소통에 융합시켰습니다. 경기장 밖에서 펼쳐진 각 현시 특산물 전시 판매 플랫폼은 연변 현역 풍모를 보여주는 중요한 창구가 되었습니다. 일부 현시에서는 상업 무역 기업을 원정 경기장에 보내 전시회를 열기도 했습니다. 축구 따라 연변 관광 활동이 순조롭게 시작돼 전주 여덟 개 현시의 특색 관광지를 연결했습니다. 주, 현, 양급 상무 부문에서는 경기 입장권을 활용해 경기 관람, 호텔 숙박, 맛집 탐방, 쇼핑몰 방문 등 일괄식 할인 혜택을 통합하고 백사십팔 개 기업이 참여해 소비 사슬을 심층 확장하고 입장권 경제가 도시에 활력을 불어넣도록 했습니다. 근래 우리 주에서는 축구 경기와 문화 관광을 긴밀히 결합시켜 관광객들이 축구 경기의 격정과 즐거움을 누릴 뿐만 아니라 연변의 민속문화와 따뜻한 환대에 깊이 감동받도록 했습니다. 축구 연맹전 기간 각 현시에서는 특색 문화 공연 활동을 펼쳤는데 무형문화재 공연, 민속 문예 종목, 특색 무용 및 몰입식 민속 활동 등이 포함되었습니다. 연맹전 기간 다양한 문예 공연이 서른 차례 이상 펼쳐졌고 참여 인원이 연 천오백 명을 넘었습니다. 오늘날 축구 플러스 경제는 상업, 관광, 문화, 체육 융합 모식을 활성화시키는 강력한 에너지를 끊임없이 방출하고 있으며 상업, 관광, 문화, 체육의 협동 발전을 이끌어 우리 주의 경제 성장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중국 청소년 과학기술 교육일꾼협회 연차회의가 십팔 일 연길에서 개막되었습니다. 중국 청소년 과학기술 교육일꾼협회 리사장이며 중국과학원 원사인 무향평, 동북사범대학 전임교장이며 중국과학원 원사인 류익춘이 개막식에 출석했습니다. 중국 청소년 과학기술 교육일꾼협회 당위석이고 상무부리사장이며 중국과학기술협회 청소년 과학기술중심 주임인 신병, 성과학기술협회 당조석이며 부주석인 진여휘, 주당위 부석이며 주장인 홍경이 각기 축사를 했습니다. 이번 연차회의는 중국 청소년 과학기술 교육일꾼협회에서 주최하고 성과학기술협회, 연변주 정부, 연변대학에서 지지했으며 성청소년 과학기술교육협회, 성청소년 과학기술중심, 중국과학기술교육잡지사, 연변주 과학기술협회에서 공동 주관하고 연변주 과학기술관과 연길, 훈춘, 도문, 영정, 화룡 등시의 과학기술협회에서 지지했습니다. 디지털화 지능화로 에너지 부여, 과학교육 신질 생산력 구축을 주제로 한 이번 연차회의에 전국 각지에서 온 구백여 명의 과학기술 교육 일꾼들이 모여 신시대 과학교육 발전의 청사진을 그리는 데 기여했습니다. 신병은 축사에서 과학기술 교육이 직면한 국내외 형세를 분석하고 협회의 미래 청사진을 전망했으며 협회가 추진해야 할 과학기술 교육 사업의 주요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진여휘는 축사에서 성과학기술협회는 시정 청소년 과학소양 양성에 깊은 중시를 돌리고 폭넓은 공감대를 형성했으며 길림성의 두터운 과학기술 자원에 의탁해 플랫폼 담체를 구축하고 과학기술과 과학보급의 병행을 견지하면서 전성 청소년 과학기술 교육의 질과 효과를 효과적으로 향상시키고 있다고 표했습니다. 홍경은 연변주 당위 정부를 대표해 연차회의의 소집에 축하를 표하고 나서 연변에서의 청소년 과학기술 교육의 실천, 혁신을 전력 지지할 것이라고 표했습니다. 회의 참가 지도 일꾼들은 또 이천이십오 년 고급 과학기술 지도원 전문 수준 인증을 통과한 마흔여덟 명의 교원 대표들에게 증서를 발급했습니다. 개막식이 끝난 후 무향평, 류익춘 등 전문가 학자들이 각기 기조 보고를 했습니다. 이번 연차회의는 나흘간 지속되며 열세 개의 주제별 분회장, 열한 개의 과학교육 워크샵, 세 개의 주제 실천 활동을 마련했습니다. 전국 과학기술 및 교육 분야에선 전문가 학자들이 청소년 과학기술 교육의 여러 학과와 다차원 발전을 둘러싸고 수업 연구 개발, 실천 탐구 등 다양한 각도로부터 교육 두 가지 부담 경감에서 과학교육을 잘하는 전형적인 사례와 실천 경로를 공유함으로써 과학기술 교육 일꾼들을 위해 능력 향상 플랫폼을 구축하고 청소년 과학기술 교육 고품질 발전에 조력했습니다.
本次年会我们承办了第九分会场，分会场的主题呢是基于大中衔接的航空航天科学教育的体系构建。我们邀请到来自高校教科研一线的北京市各区创新学院的院长，以及教学一线的科学教育副校长、科技教师，来一起共同探讨航空航天科学教育的课程体系建设，以及拔尖创新人才培养的路径以及模式探索。
这次呢，来到了这个中科协的这个年会，收获是很大的，很多主旨的演讲和包括科技教育工作坊的一些呃开展，对呃对我们其实基层教育工作者还是很有作用的。然后我特别感兴趣的是人工智能方面的一些东西，呃，所以说在后面的学习过程当中呢，我会学习呃各个专家的一些好的经验和方法，呃，把它应用到我们今后的青少年科学教育当中去，呃，提升我们自身的科技教育的水平。
부주장 문금철이 개막식에 출석했습니다.
우리 주 각지에서는 농사철을 다잡고 농민들의 과학적인 수확과 합리적인 저장을 지도하는 동시에 농기계 봉사 조직과 정밀하게 연계해 다구역 작업, 수확 대행 작업을 추진하면서 추수 진척을 다그치고 있습니다. 목전 전주 가을 알곡 수확은 이미 오십칠 점 구팔 퍼센트 완수했는데 그중 옥수수가 삼십팔 점 육이 퍼센트, 콩이 구십삼 점 오사 퍼센트, 벼가 사십일 점 영일 퍼센트이며 기타 알곡 작물이 구십구 점 오구 퍼센트입니다.
도문시 량수진 북대촌 대형 연합수확기가 굉음을 내며 작업하고 있습니다. 옥수수대가 수확기 안으로 말려 들어가면서 옥수수 이삭들이 순식간에 수확되고 절단, 껍질 벗기기, 탈곡 등 작업 후에 황금빛 옥수수 알갱이가 운반 벨트를 따라 운수차 안으로 쏟아집니다.
我们今年计划总收割面积是六百公顷，目前已经收割了有一百公顷。嗯，现在呢正在收割的，正在进行收割的这个是蜡质玉米。呃，这个蜡质玉米收割完以后呢，就给周边的村民收一下这个普通玉米，收完了马上上仓。嗯、呃，计划是月底之前这六百公顷就能全部完成。完成以后呢，我们就进行秋翻地，秸秆全部粉碎还田，然后秋翻地。
훈춘시에서는 연일 추수 기계화 작업을 보급하면서 농민들이 제때 수확기를 검사하고 유지 보수하도록 지도하고 있습니다. 시, 향, 량급 농업기술자들은 작물 종류와 지역 특성에 따라 농민들이 과학적으로 수확하고 합리적으로 저장하도록 지도하고 있습니다.
농기계 자원을 정밀하게 배분하기 위해 우리 주에서는 기계 수확 작업에 대한 투입을 강화했습니다. 현재 우리 주는 연합 수확기 구천육백여 대 확보하고 농기계 오만 대 이상을 점검 및 수리했으며 운전수 연 삼천팔백오십 명을 양성했습니다. 경사지 작업에 적합한 트락토르 천이백삼십육 대, 수확기 이백오 대를 보급해 가을 수확 작업의 질과 효율을 높이고 있습니다. 알곡을 좋은 가격에 팔려면 저장이 중요합니다. 농민들이 추수 후 곡식을 편리하게 저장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우리 주 각지에서는 알곡 저장 기초시설 건설과 지능형 승격을 다그치고 있습니다. 도문시 량수진 동전촌에 위치한 더큰 농업해농 알곡 저장 중심 대상 건설 현장. 알곡 건조 창고가 우뚝 솟아있고 옥수수를 실은 차량들이 수시로 단지 안으로 들어와 수분 검사, 계량을 마친 후 질서 정연하게 하역 구역으로 들어갑니다. 이 대상은 표준화 알곡 저장 창고 네 개와 알곡 건조 창고 열두 개를 건설할 계획이며 총 저장 용량이 사만 톤입니다. 알곡 창고 주체 건설이 완공되면 알곡을 효과적으로 포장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량수진, 나아가 주변 현시의 알곡 비축량을 크게 늘릴 수 있습니다. 다음 단계 이 알곡 저장 중심에서는 지능화 관리 등 온라인 감측 시스템 구축에 착수해 알곡 창고의 각 단계에 대해 지능화 네트워크화 관리를 실시함으로써 지능화 알곡 창고를 구축하게 됩니다.
주 기상국에 따르면 이번 주 우리 주의 총체적인 날씨 추세는 기온이 뚜렷이 낮고 강수가 적겠습니다. 전주 평균 기온은 섭씨 이 도 안팎으로 평년 동기보다 삼 점 오 도가량 낮겠습니다. 이십일 일부터 기온이 점차 오르겠는데 이십오 일 낮 최고 기온은 섭씨 십 도 내지 십삼 도겠으며 이십육 일에 기온이 내려가겠습니다. 각지에서는 날씨가 맑은 유리한 시기를 다잡고 추수 진척을 다그치고 이미 수확한 알곡의 저장, 건조를 잘하는 동시에 시설 농업 관리를 강화해 온실 남새 얼굴재해를 예방해야겠습니다. 이번 주 공기가 건조하고 가연물질이 증가돼 삼림 화재 위험 기상 등급이 높아지기에 각지에서는 삼림 초원 방화 사업을 강화하고 야외 불 사용을 엄금해야겠습니다.